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Jackiy Tube 제키입니다. 지금 시간이 유월 칠일 영 시 십 분이에요. 제가 지난 오월 삼십일일 날 구독자 백 명 돌파 기념 이벤트를 했었어요. 그래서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 중에 총 열 분을 추첨해서 선물을 보내드린다고 이벤트를 했었어요. 네, 정말 너무나 감사하게도 정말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고 구독도 많이 눌러주셨고요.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셨어요. 그런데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분들은 많은데 댓글은 총 열네 분이 달아주셨어요. 정말 애매한 숫자죠. 열 분을 추첨을 해야 되는데 나머지 네 분이 너무 아쉬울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고민 끝에 추첨을 하지 않고 열네 분 모두 선물을 드리기로 결정을 했어요. 네 분 더 드린다고 해서 제가 뭐 크게 경제적인 위협을 받거나 저희 집 기둥이 흔들리거나 예, 그 정도까지는 아니기 때문에 추첨 없이 모두 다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개별적으로 메시지를 보낼 거예요. 제 이메일 주소를 보내드릴 테니까 본인의 주소와 성함 그리고 연락처까지 이렇게 이메일로 회신을 주시면 제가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벤트 영상을 올린 이후로 구독자가 무려 스물두 명이나 더 늘었어요. 물론 그 뒤로도 영상은 뭐 몇 편 더 올렸지만 이렇게 제 채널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 스물두 분이 저한테는 너무나 큰 의미예요. 네, 이렇게 구독자 몇 명 안 되는 유튜버로서는 단 한 분의 구독자도 너무나 소중하기 때문에 이벤트 영상 이후로 구독 눌러주신 스물두 분과 그 전에 또 구독 눌러주신 백 분 모두 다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좋은 영상 많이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